강의를 들을 때 지금 현재 이 강의만 따로 별도로 올릴 거란 말이야. 이 강의만 별도로 올릴 거야. 이 강의가 제일 중요한 거야. 뭐냐면 이차 함수, 이차 함수 그래프 그리기야. 어, 지금까지 점 찍어서 그렸잖아요. 아니, 근데 그거를 어떤 형태든 간에 빨리 정확하게 그리는 거야. 첫 번째는, 잘 들어. 첫 번째는 뭘 신경 쓰냐면 꼭지점을 찍는다. 일 번은 꼭지점을 찍는 거야. 일 번은 꼭지점을 찍는 거야. 두 번째는 자, y절편을 찍어. y절편은 x가 영일 때 y의 값. 다시 x가 영일 때 y의 값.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y절편 찍는 거야. 요 두 가지만 가지고 하면 돼. 일단 선생님 얘기해 볼 테니까 봐봐. 일단 문제에서 아무거나 한번 해볼 테니까 봐봐. 선생님이 y는 일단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 이 그래프를 그리래. 문제에서. 선생님 얘기는 이차 함수를 그래프 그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어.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하는지 잘 봐야 돼. 여기 지금 x축이고 여기 y축이야. 자, 처음에 뭐 찍으래 다 같이? 꼭지점 찍으래. 꼭점 찍어. 몇 콤마 몇이야? 어, 그거 찍어야 돼. 잘, 잘 찍어야 돼. 자, 첫 번째 이 그래프 그릴 거야. 꼭점이, 꼭지점이 당연히 일 콤마 이잖아. 딱 보고 알아야지. 이렇게. 이제. 여기 그래프 그리는 게 핵심이니까 일 콤마 이니까 여기 선생님 이 콤마 이 이렇게 딱 찍을 거야. 이렇게. 꼭지점 찍었어. 찍었어. 그런 다음에 살짝은, 살짝은 선생님이 완벽하게 아는 거는, 완벽하게 푸는 거는 그래프의 모양을 살짝 봐야 돼. 그래프의 모양을 봐야 돼. 그래프의 모양이 어디로 볼록이야, 다 같이. 위로 볼록이면서 y절편을 찍어. y절편을 찍을 거야. 나는 지금 y 꼭지점 찍고 y절편만 찍어주는 거야. y절편은 x가 영일 때 y의 값이야. x가 영일 때 y의 값. 얘가 바로 y절편이야. 여기가 y절편이야. y절편이 얼마야, 다 같이? 빨리 계산해야 돼. 자, x에 영 대입해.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거 제곱하니까 뭐 됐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얼마 됐어? 그렇지, 영 콤마 일이야. y절편이 일인 거야. 오케이, 끝났어. y절편이 일인 거야. 꼭점이 일 콤마 이였던 거고, 이렇게. 꼭지점 찍고 y절편 찍었단 말이야, 지금. 그런데 어떻게 하겠어? 당연히 위로 볼록이니까. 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어? 이 상황에서 얘네 어떻게 하겠니? 당연히 얘는 꼭점이고 여길 지나니까 이렇게 스무스하게 그리겠지. 그리고 이 x는 일이라는 축, 이 x는 일이라는 그 축에 대하여 대칭이 되게끔 그냥 이렇게 그려주면 완벽한 그림이 되는 거야. 그럼 이 그래프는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까지 다 지나는 거지, 그래프가.
다시 한번 보는 거야, 선생님. 봐봐. 근데 어떤 놈들은 또 이런 거, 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런 그래프 자체 그리는 거야. 봐봐, 이런 그래프. 처음에 꼭점이 몇 콤마 몇이야? 대답해. 영 콤마 이, 영 콤마 이 꼭점 앞에 그것만 연습해달라 해서 제발. 꼭지점만. 여기 추가하는 건 y절편, 우리 y절편 또 다, 다 아는 거고. 자, 꼭점 영 콤마 이란 말이야. 영 콤마 이 찍었어, 여기다 이렇게. 영 콤마 이 찍었어. 영 콤마 이. 꼭점 영 콤마 이야. 어? 위로 볼록인데 이거 y절편이 얼마야, 다 같이? x가 영일 때 y값이 얼마야? 이지 뭐. 어, y축과 만나는 게 여기 이잖아, 지금. 그냥 어차피. 어디로 볼록이야, 지금? 위로 볼록이야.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릴 수 있으면 되는 거라. 다시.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 이거. 그래프 그릴 거야. 잘 봐. 이 그래프 그릴 거라고. 꼭점 몇 콤마 몇이야, 다 같이? 삼 콤마 영. 삼 콤마 영. 삼 콤마 영. 여기가 삼 콤마 영. 일, 이, 삼. 여기가 삼 콤마 영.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것도 눈치챘고. 자, y절편이 얼마야, 다 같이? 아니, y절편이 얼마냐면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y가 얼마야, 다 같이? 그치, 구. y절편을 물어보면 구라고만 대답해야 돼. 그래프와 y축, 이 y축이 만나는 점이 y좌표니까. 아, 영 콤마 구. 자, y절편이 구야, y절편이 구야, y절편이 구야, 삼, 육, 구. 여기, 여기 y절편이 구야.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 건데? 아래로 볼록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 여기서 최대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이 x는 삼이란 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게끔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건 완벽한 그림인 거야. 완벽한 그림. 이, 이 그래프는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만 지나는 거지, 이렇게. 보면 당연히 꼭점이 삼 콤마 영이고 축의 방정식이 x는 삼이고 y절편은 구고, 굳이 x절편도 물어보면 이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점에 x좌편이, 아니, 그래프만 그려놓으면 어찌됐든 모든 해석은 다 가능한, 시험 문제 다 맞추는 거지, 그냥. 그리고 거기다가 여기서 하나 더 얘기하면 봐봐. 여기서는 이 그래프에서 여기서 꼭 이걸 하나 얘기해줘야 돼. 봐봐. 뭐냐면 처음에 중요한 건 이차함수 그래프 그리는 게 처음에 꼭점 찍고 y절편 찍으란 얘기야. 그런 다음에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보면서 굳이 세 번을 얘기하면 모양과 축의 방정식까지 같이 보는 거야. 굳이 얘기하면. 꼭지점 y절편만 찍으면 되는 건데 굳이 다 신경 쓰는 거는 모양하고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랑 축의 방정식까지 신경 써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선생님이 여기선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이차함수는 그냥 끝나는 거란 말이야. 완벽하게 그릴 수 있으면. 나중에 해석하는 건 일도 아닌 거야.
어떤 그래프를 그리던 그렇게 하는 거고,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해야 될 내용 자체는 이런 내용이란 말이야. 어떤 내용을 추가할 건데, 선생님이 이거지. 봐봐. 요 점에, 요 점에 x좌표가 삼인 거야, 지금. 요 점에 x좌표가 삼인 거야? 그럼 이 그림은, 이쪽 그림은, 이쪽 그림은 x가 삼보다 어때 다? 작은 거지, 여기는 x가 삼보다 작은 거야. 여기는 x가 삼보다 어떤 거야, 다 같이. 해석을 이렇게 한다면, 이런 해석이 제일 마지막에 앞에도 얘기했지만 이거란 말이야. x가 삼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x값이 증가함에 따라 y가 감소한다고. x가 삼보다 큰 범위에서는 x가 증가함에 따라 y값이 증가한다고. 여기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또 할 거니까 지금 너희들이 해줘야 될 부분은 다른 게 아니라, 마지막으로 선생님 한 번 더 얘기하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얘기하면 이런 거라고. 그냥 선생님 얘기는 한 번만 다 보세요. 봐봐. y는 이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다고 쳐보라고. 이렇게 이 그래프 그리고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까지. 자, 이 그래프를 나는 완벽하게 그리고 싶어. 첫 번째 뭐 찍으라고 나갔지? 꼭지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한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하나, 둘, 셋 해서 여기 찍으라고. 대강 찍으면 돼. 이렇게 찍으면 돼. 그런데 어디로 볼록이야 다 같이? 아래로 볼록. 오케이, 좋아. 막 얘기하면 되는 거야. 아래로 볼록이야. 근데 난 지금 꼭지점 찍고 실질적으로 뭐 찍으라고 다 같이? y 절편 찍으라고. y 절편은 봐. x가 영일 때 y의 값 이제 눈으로 봐야 돼. 이렇게. 야, 꼭지점도 눈으로 보고 딱 찍었고, y절편도 x가 영일 때 y값 계산해야지. x 영이면 일의 제곱이 일인데 어 곱하고 마이너스 삼 더하니까 마이너스 얼마 됐어? 마이너스 일 여기란 말이야. y절편 여기야. 그러면서 아래로 볼록이야. 그래프 어떻게 그리겠냐? 얘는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스무스하게 그리겠지, 이렇게. 그리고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축에 대해서 대칭이 되게끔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야, 그냥. 그럼 완벽하게 그리는 거고, 얘 또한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다 지나는 거고. 축의 방정식은 다, 당연히 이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며, 선생님 얘기는 어찌됐든 그래프를 그릴 때 천천히 꼭지점 찍고 y절편 찍고, 그런데 그래프 모양 살짝 본 다음에 축의 그 한 선생님 얘기는 다시 한번 보면, 다시 한 번만 얘기해 봐봐. 꼭지점 찍고 꼭지점 찍고 y절편 찍고, 응? 어, 아래로 볼록이구나. 그렇게 그냥 올려준 다음에 어, 요 축에 대하여 대칭이 되게끔, 그래서 축방까지 써준 거야. 축에 대하여 대칭이 되게끔 그려주면 완벽한 그림이 되는 거고, 이 그림을 빨리 그릴 수 있어야 돼. 그러려면 그리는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해야겠지. 이 그래프, 이차함수 최종적으로는 이거야. 최종적으로는 이제. 최종적으로는 당연히 y는 에이엑스제곱 그 기본형 가지고서 평행이동했고 대칭이동한 거야.
그런데 이차 함수 그래프에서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얘만 그릴 수 있으면, 이차 함수 그래프만 빨리 그릴 수 있으면 나머지 해석은 너무 쉽다. 그러니까 해석을 지금 당연히 모든 해석을 지금 다 해줬어. 근데 그 해석은 좀 헷갈려도 상관이 없어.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돼. 나머지는 금방이야. 선생님 얘기는, 선생님 얘기는 y는 선생님 마이너스 x제곱을 어떻게 그리나? 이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다 같이? 영 콤마 영이잖아. 굳이 얘기하면 y절, x가 영일 때 y절편이 얼마야 다 같이? 영이지 그냥. y축과 만나는 점에 y절편 영이잖아. 근데 위가 위로 볼록이니까 그냥 위로 볼록 이렇게 그리면 된다니까. 이렇게 그리면 된다니까. 이렇게 그냥 이거는 그냥 꼭점 찍고 그냥 위로 볼록 때리면 된단 말이야. 모양은 신경 쓰지 마. 이거 막 뭐 폭 같은 거 신경 안 써도 돼. 그냥 그리면 된단 말이야. 이차 함수 그래프를 잘 그릴 수 있어야 되고, 그 그릴 때는 처음에 꼭지점 찍고 천천히 선생님이 내가 좀 전에 이 그래프를, 이 그래프를 그릴 때 한 번만 이걸 마지막 이 강의 이 내용을 잘 보라고 꼭지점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꼭지점 찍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꼭지점 잘 찍고 좌표평면 잘 찍고 x가 영일 때 y의 값 마이너스 일을 잘 찍고 꼭지점 찍고 y절편 찍고 그런 다음에 모양이 어, 아래로 볼록, 모양 아래로 볼록 안 봐도 얘가 꼭지점인데 어떻게 할 거야. 그냥 얘가 꼭지점인데 선생님 이게 얘가 꼭지점이잖아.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어차피 얘가 꼭지점이니까. 그리고 당연히 얘가 꼭지점이고 이 축에 대하여 대칭이니까 대칭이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린 새끼는 없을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걸 그리겠어. 이렇게 말이 안 되게 요, 요 축에 대하여 대칭이 되게끔 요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라. 선생님 얘기는 지금 요 생각을 천천히 한번 음미해 본 거니까 그걸 음미하지 못하면 안 된단 말이야. 여기까지. 자.